가수 마이진이 오늘 특별한 순간을 담아낸 미우 스페셜 녹화에 출연했습니다. 그녀는 두 명의 엠씨와 출연진 어머니들로부터 열렬한 환영을 받으며 무대에 올랐고 방송 내내 감동적인 이야기를 많이 나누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마이진이 방송에서 어머니에게 전화를 거는 장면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고 그 순간은 방송의 하이라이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화통화에서 마이진은 어머니에게 안부를 묻고 바쁜 일 때문에 자주 찾아뵙지 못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이에 마이진의 어머니도 가수 생활을 이어가기로 한 딸의 결정을 과거에 반대했던 것에 대해 사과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는 건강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이 진솔한 대화는 촬영 현장에 있던 모두의 마음을 울리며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마이진과 어머니 사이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방송을 통해 많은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전할 것입니다. 이번 녹화는 단순한 연예 행사를 넘어서 가족애와 조용한 희생에 대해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방송을 통해 마이진의 진심과 어머니에 대한 깊은 애정이 선명하게 드러났으며 이를 지켜본 모든 사람들이 모녀 간의 애착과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통화 후에도 이어진 다른 코너와 토크쇼에서도 촬영장 분위기는 마이진의 이야기에 따뜻함과 감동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두 엠씨와 출연진 어머니들 또한 마이진과 그녀의 어머니의 이야기에 감동을 참지 못하고 공감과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 순간은 가족의 가치와 사랑을 다시 한번 성찰하게 만드는 리얼하고 기억에 남는 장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마이진과 그녀의 어머니의 진심 어린 감정은 이날 촬영에서 빛나는 하이라이트가 되었으며 일이 아무리 바빠도 가족이 항상 가장 중요한 존재임을 강조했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에도 마이진은 의미 있는 순간을 공유하고 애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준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 담긴 진심과 사랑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며 출연자 모두에게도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촬영장에는 진솔한 감정의 여운이 길게 남아 있었습니다. 특히 프로그램에 출연한 어머니들은 마이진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했고 그들 중 많은 이들이 자식과의 관계에 대해 비슷한 경험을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마이진과 그녀의 어머니가 보여준 사랑과 진심은 그날 촬영장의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었고 이 장면은 오랫동안 기억될 소중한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